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베이컨 플랜테인은 가이아나의 전통 요리로 달콤한 플랜테인과 짭짤한 베이컨의 조합이 일품입니다. 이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맛이 깊어 처음 요리를 시도하는 사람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베이컨 플랜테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 재료. 잘 익은 플랜테인 3개, 바나나와 유사하나 더 크고 단단합니다. 베이컨 200g, 올리브오일 2큰술, 소금 약간, 후추 약간, 파슬리 선택사항. 재료 손질법. 1. 플랜테인은 껍질을 벗기고 1cm 두께로 슬라이스합니다. 2. 베이컨은 23cm 크기로 자릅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프라이팬, 도마, 칼, 집게, 접시. 조리기구 사용법. 1. 프라이팬을 중불로 예열합니다. 2. 도마와 칼을 사용하여 플랜테인과 베이컨을 손질합니다. 3. 집게를 사용하여 베이컨을 뒤집고 플랜테인을 조리할 때 사용합니다. 4. 접시는 완성된 요리를 담는 데 사용됩니다. 구체적 조리 단계. 1단계 베이컨 굽기. 1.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불로 예열합니다. 2. 예열된 프라이팬에 베이컨을 넣고 57분간 바삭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3. 베이컨이 바삭하게 익으면 접시에 덜어내고 기름은 남겨둡니다. 2단계 플랜테인 굽기. 1. 베이컨을 덜어낸 후 남은 기름에 플랜테인을 넣습니다. 2. 플랜테인을 23분간 한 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굽습니다. 3. 한 면이 익으면 뒤집어서 다른 면도 동일하게 굽습니다. 3단계 베이컨과 플랜테인 섞기. 1. 모든 플랜테인이 노릇하게 익으면 프라이팬에 구운 베이컨을 다시 넣습니다. 2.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3. 모든 재료를 잘 섞어 12분간 더 볶습니다. 4단계 요리 완성. 1. 완성된 베이컨 플랜테인을 접시에 담습니다. 2. 선택사항으로 파슬리를 다져서 위에 뿌려 장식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플랜테인은 바나나와 달리 완전히 익었을 때 단맛이 강하므로 충분히 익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이컨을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바삭해질 때까지만 볶으면 됩니다. 플랜테인을 굽기 전에 베이컨에서 나온 기름을 사용하면 더욱 고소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플랜테인을 구울 때 너무 강한 불에서 조리하면 겉은 타고 속은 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베이컨의 짠맛이 강하므로 소금 간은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플랜테인 칩 plantain chips. 플랜테인을 얇게 슬라이스하여 기름에 바삭하게 튀긴 요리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스낵입니다.
Plantain 라자냐 plantain lasagna. Plantain을 얇게 썰어 라자냐 대신 사용하여 만드는 요리로 달콤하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이제 완성된 베이컨 플랜테인을 가족과 함께 즐기세요. 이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깊은 맛을 자랑하는 가이아나 전통 요리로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Bon appétit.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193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